안녕하세요. 원페이지북입니다. 오늘은 자밀 자키의 공감은 지능이다 라는 프롤로그. 저자는 그 부모님의 이혼의 상처에서 공감의 훈련을 시작했다라고 합니다. 부모님은 전혀 다른 세계관을 가진 작가는 두 세계 사이에서 균형을 잡으려 애써왔다고 합니다. 상처받기 쉬운 상황에서도 두 분 사이의 연결을 유지하려고 했었고, 이를 통해서 공감은 편들기가 아니라 이해하려는 선택이다 라는 것을 몸소 체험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공감은 감정이 아닙니다. 지능입니다. 공감은 인지적 공감, 정서적 공감, 배려적 동기가 합쳐진 것입니다. 타인의 감정을 감지하고 함께 느끼고 도우려는 마음이 작동하는 것으로 단순한 느낌이 아닌 복합적인 메커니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공감은 진화적으로도 생존 전략의 일종이었습니다. 캥거루처럼 자식을 돌보는 본능, 동물도 협력으로 생존하게 되고 무리지어서 번성할 수 있었습니다. 공감이 친절이 되고 친절을 통해서 협동을 하게 되고 이것을 통해서 생존에 유리해지게 된 현대사회는 공감이 파괴된 시대라고 합니다. 도시화와 1인 가구가 증가됨으로써 고립되게 되고 알고리즘은 편가르기로 분열을 조장하며 온라인에서는 얼굴도 보기 전 적이 돼버립니다. 공감은 사라지고 냉소만 남게 되는 것이죠. 로든베리 가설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공감은 타고난다 라는 가설이지만 여기에서 트로이라는 인물은 천부적인 공감 능력을 가지고 있는 반면에 데이터라는 인물은 공감이 결여된 안드로이드라고 합니다. 공감은 이미 회로처럼 고정되어 있다는 생각이 로든베리 가설입니다. 여러 연구를 통해서 공감은 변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대표적으로 신경생리학적으로 거울 뉴런을 들 수 있는데 뇌는 타인을 복사합니다. 원숭이도 다른 원숭이가 바나나를 먹는 장면을 보는 것만으로 전두엽 뇌의 일정한 거울 뉴런이라는 부분이 활성화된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는 것이죠. 이 고통과 기쁨을 미러링하는 것으로 유튜브에서 말씀드렸지만 이것이 마음 이론의 핵심적인 기전입니다. 감정은 전염되는 것이 실제적인 현상입니다. 미러링을 통해서 자발적으로 희생할 수 있고 나눔을 유발할 수. 공감은 연습하면 늘고 경청훈련, 감정조절 연습을 통해서 개발할 수 있습니다. 공감의 볼륨을 조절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공감은 스킬이지 이미 정해진 기질은 아닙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기심은 병이고 공감은 치료제이므로 공감을 선택함으로써 미래사회의 모습을 결정해야 된다. 이게 전체적 줄거리입니다. 더 친절한 세상이 가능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첫 번째 질문입니다. 공감은 선천적인 특성인가 아니면 후천적으로 발달하는 능력인가? 공감은 유전이지만 절대 고정은 아닙니다. 일부 유전적인 영향은 존재하지만 공감은 고정된 성격이 아니라는 것을 앞서 말씀드렸습니다. 공감이 고정되어 있다라는 것이 심리학적인 고정주의라고 합니다. 지능처럼 타고난 능력이라고 주장하죠. 변화는 어렵다고 봅니다. 하지만 심리학적 유동성, 뇌와 마음은 신경가소성을 근거로 평생 변화하기 때문에 공감은 경험과 훈련으로 향상이 가능, 마치 근육처럼 반복해서 연습하고 의도적으로 노력, 능력은 성장이 가능해진다는 것이죠. 따뜻한 양육을 받았을 때 공감력이 향상될 수 있고 극심한 고통을 경험했을 때 때론 공감 능력이 억제되더라도 회복 탄력성을 가진 사람은 이것을 극복하고 더 깊은 공감의 차원으로 들어갈 볼 수 있습니다. 공감은 변할 수 있어라는 마인드셋은 실제로 공감 발달에 긍정적인 효과를 주. 두 번째 질문입니다. 현대사회는 공감 능력에 어떤 영향을 미? 현대사회는 공감이 어려운 구조입니다. 도시 집중화와 핵가족화를 통해서 인간관계는 얕고 단절되어 있습니다. 실제 접촉이 줄어듭니다. 이 접촉이라는 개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외로움과 고립이 증가되어 있습니다. 인터넷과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익명성을 기반으로 한 악성 댓글을, 그 다음 이것을 통해서 편가르기가 가능해지고 부족주의가 강화되고 우리와 그들을 나누게 됩니다. 낯선 타인에게 공감하는 능력이 저하됩니다. 끊임없이 고통의 정보들은 넘쳐납니다. 재난, 전쟁, 비극은 끊임이 없기 때문에 따라서 공감의 발생하게 되고 무감각해지고 무력감이 지배하게 됩니다. 감정 에너지가 방전되는 상태인 것이죠. 공감 능력은 실제로도 감소했다고 합니다. 지난 40년간 지속적으로 하락되었고 특히 21세기 들어 더욱 급감하고 있습니다. 시대가 갈수록 무관심한 사회로 이동 중인데 이 책은 접촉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것이 가장 큰 이유라고 보고, 공감과 친절은 어떻게 연결되어 있으며 생존에 어떤 역할을 하나? 공감은 친절의 뿌리이자 생존의 열쇠입니다. 공감을 통해서 친절한 행동이 유발되고 친절함은 대가를 감수하고도 남을 도움입니다. 단순한 예의가 아니고 깊은 생존 전략이기도 합니다.
다윈은 자기 보호를 강조했지만 실제 자연은 협력으로 생존합니다. 동물들도 먹이를 공유하고 서로 보호해줍니다. 인간은 약하지만 공감으로 강해졌다라고 하였습니다. 날카로운 이빨도 강한 팔뚝도 없지만 감정 읽기 능력을 가지고 협동력을 지녀서 함께 뭉쳐서 거대한 성과를 달성할 수 있게 되었던 것이죠. 가장 친절한 종은 인간입니다. 침팬지는 무리 내에서만 공감을 할 수 있고 인간은 그걸 뛰어넘어 모르는 타인, 적에게조차도 공감이 가능한 존재입니다. 기부와 자원봉사를 통해서 타인을 돕는 유일한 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접촉 이론은 편견과 증오를 줄이는데 어떻게 기여? 접촉 이론은 공감을 깨우는 강력한 열쇠입니다. 사람들은 외부인과 교류할수록 편견과 증오가 줄어듭니다. 단순한 마주침만으로는 부족하고 그냥 자주 본다고 변화하지는 않습니다. 변화에는 의미 있는 접촉이 필요한데 이 접촉 조건에는 네 가지를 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동등한 지위. 두 번째, 공통의 목표. 세 번째, 개인적인 특성을 인식하는 것. 마지막으로 제도적인 지원. 이 네 가지가 충족될 때 편견 해소가 극대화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왜 효과가 있나? 협력 과정에서 오프라인에서 상대의 얼굴과 감정, 배경을 이해합니다. 하나의 인간으로 인식을 전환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커뮤니케이션에서 우리가 말과 글로 전달되는 것은 100% 중에 20% 내외에 불과합니다. 실제로 중요한 것은 비언어적인 의사소통이 거의 7, 80%를 차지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것이 차단되면 서로 오해만 쌓이고 고립만 되고 편견과 증오만 늘어나게 됩니다. 증오와 갈등은 공감을 막습니다. 외부인을 비인간화하기 시작하면 감정은 더 이상 통하지 않습니다. 공감 회로를 차단하게 되는 것이죠. 접촉은 공감 회복의 도구입니다. 장벽을 허물고 그들이 아닌 우리로 인식을 전환하는 것으로 공감을 재활성화시키는 심리적인 촉매제. 그래서 접촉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문학과 예술은 공감 능력 향상에 어떤 영향을 미치나? 서사예술은 공감의 훈련장입니다. 문학과 예술의 힘은 상상력을 자극하고 시간과 공간에서 벗어나 타인의 내면 세계로 진입해 들어갈 수 있습니다. 현실과의 접촉 없이도 감정이입이 상상 속에서 가능해집니다. 연극은 감정 몰입의 극치로 배우는 인물의 동기와 감정을 깊이 탐구하고 입장 이동 경험을 통해서 공감 근육을 단련할 수 있습니다. 관객도 함께 감정을 따라갈 수 있습니다.
문학은 타인의 삶을 걷는 간접 여정입니다. 다양한 배경과 정체성을 가진 인물들의 삶을 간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게 됩니다. 편견 없는 가벼운 접촉을 제공하고 외부인에 대한 배려심과 이해가 촉진되게 됩니다. 서사 예술의 실전 사례들로서 무세케웨야, 르완다 학살 생존자를 위한 라디오 드라마와 범죄자를 대상으로 한 삶의 변화 독서 모임, 이 예를 들어보면 무세케웨야는 1994년 르완다 학살이 배경인데, 이 르완다 학살은 문명의 책 내용을 소개해드리면서 이야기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후투족과 학살극이 전개되는 이런 것들을 소개해드린 적이, 르완다 학살 이후에 증오의 매체였던 라디오, 왜냐면 이 라디오를 통해서 서로 분리되고 미워하고 혐오하고 증오하는 선전 매체가 되었기 때문인데, 이 라디오를 통해서 화해 매체로 어떻게 전환할 수 있을까? 라디오는 사람들을 어떻게 하나로 묶을 수 있을까? 라는 주제로 후투족과 투치족의 갈등 속의 가상인물 바타무리자와 셰마의 이야기를 합니다. 가해자 루타가니라라는 사람은 변화 가능한 인간으로 묘사되고 민감한 폭력, 용서, 배신의 이슈를 간접적으로 풀어냄으로써 캐릭터에 대한 감정을 이입하고 실제 타인에 대한 공감을 통해서 우리 사회는 화해를 지지한다라는 공통적인 무의식적인 동의를 이끌어내었다라고 합니다. 트라우마를 치유하고 드라마 결혼식을 생중계함으로써 상징적인 보여줌으로써 실제 화합의 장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이 라디오 드라마의 청취율이 굉장히 높았다라고 이야기하고, 문학을 변화로 이끈 독서 모임, 재소자를 대상으로 한 삶의 변화 프로그램은 1990년대 미국 매사추세츠주의 재범률이 높은 범죄자들을 대상으로 처벌 대신 문학 수업을 하였다고 합니다. 판사와 교수와 보호관찰관이 함께 읽고 토론하였는데 2주에 한 번 고전소설을 읽고 대화를 나누고 인간성과 속죄, 위험 등 삶을 반영한 주제를 나누었다. 프로그램 효과는 재범률이 기존 45%에서 20% 미만으로 급감하였다고 하고, 나도 존엄한 인간일 수 있다라는 자각을 갖게 되고 범죄 밖에 다른 삶을 드디어 떠올릴 수 있게 되었다. 남을 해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는 공감 능력이 향상되었고 미국 외 국가들에서도 채택됨으로 실제 제도화를 이루었다. 이러한 실전 사례들이 있고, 결과는 공감 없는 이들에게도 감정의 문을 열어주고 직접 접촉이 어렵다면 이 문학과 예술을 통해서 마음을 움직이는 정서적인 브릿지가 될 수 있다. 공감의 안전한 훈련장이고 정서적인 시뮬레이션의 공간이 될 수 있다. 다음으로 지나친 공감이 건강과 직업에 미치는 위험은 무엇인가를 보시면 공감도 과하면 독이 될 공감은 강력한 긍정의 힘이지만 과도한 공감은 개인에게 해로울 수 있습니다. 특히 고통에 지속적으로 노출되는 직업군에서 심각해집니다. 예를 들어 의료진과 간병인과 상담자 등을 공감 피로의 증상으로는 만성 스트레스, 탈진, 우울감, 2차 트라우마 이런 것들을 방어적으로 감정적으로 거리를 두거나 환자를 비인간화시킵니다. 따라서 지속 가능한 공감의 형태는 고통을 그대로 떠안는 괴로움이 아니고 고통을 느끼되 그 사람의 회복과 안녕을 바라는 염려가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감정적으로만 동조하는 것보다 행동을 유도하는 행동유도형 공감이 바람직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일곱 번째 질문은 디지털 기술은 공감의 어떤 양날의 검으로 작용, 공감을 키우기도 하고 무너뜨리기도 하는데, 첫 번째 부정적 영향을 보시면 소셜미디어의 확증 편향과 알고리즘의 조작 등으로 타인의 고통에 무감각해지고 소외감과 편가르기와 공감의 단절 효과를 일으킵니다. 반면에 긍정적 영향이 있을 수 있는데 VR을 통해서 타인의 삶을 간접적으로 체험함으로써 시리아 난민이나 노인, 장애인 체험 등을 통해 그 입장이 되어보는 몰입적 공감이 가능했다라고 하고, 감성 컴퓨팅 기술로서 자폐 아동을 위한 자폐 글래스를 들고 있는데 타인의 감정 표현을 시각화함으로써 사회적 신호 해석을 도와서 자폐 아들로 하여금 공감력이 향상되는 효과가 있었다. 또한 디지털 공감 플랫폼으로 코코의 예를 들고 기본 개념은 코코는 도움이 필요한 사람과 도울 수 있는 사람을 익명으로 연결해서 정서적 지지와 공감을 주고받는 디지털 공감 네트워크라고 하였습니다. MIT 감성 컴퓨팅 연구자인 롬 모리스라는 사람이 창립했는데 개인적인 우울증 경험을 바탕으로 하였 CBT에서 혼자서는 왜곡된 생각을 바로잡기 어려웠기 때문에 집단 지혜로 서로의 마음을 바로잡는 구조적인 발상을 했다라고 하고 2011년에 창업을 했는데, 작동 방식은 어떤 내담자, 일종의 사용자가 감정적 어려움을 글로 표현하면 코코 알고리즘이 해당 글을 커뮤니티에 배포합니다. 그럼 그 커뮤니티에 있던 도우미들이 익명으로 친절하고 통찰력 있는 답변을 작성해서 사용자에게 보내주는데, 사용자는 그 답변을 기다리는 동안 다른 사람을 도울 기회도 제공받고 공감하며 경험할 수 있게 AI와 인간지능의 협력을 통해서 악성 콘텐츠를 자동으로 감시하고 차단하며 부정적 메시지는 사용자에게 닿지 않도록 즉시 필터링하였고 악플은 시스템 개선 자료로만 활용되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익명성도 긍정적으로 활용할 수 있었다라고 하죠. 코코의 심리적 효과는 몇 분 내로 도착하는 따뜻한 메시지와 도우미 역시 이러한 메시지를 공감력이 향상되고 자기 문제를 객관적으로 성찰할 수 있는 가능성이 늘어납니다. 6주 후에 우울증이 완화되었고 생각을 재구성할 수 있는 능력이 향상되었다라고 합니다. 소셜미디어와 차별점을 보시면 일반 SNS는 익명의 알고리즘을 통해서 악이 유통되는 반면 코코는 같은 익명의 알고리즘이지만 공감을 유통하였다라고 합니다. 공감으로 고요한 연결을 만든 경우로 예를 들 수 있. 마지막 질문입니다. 공감 능력을 회복하고 미래 세대를 위한 유산으로 남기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해야 할까요? 공감을 다음 세대 유산으로 만들려면 단기 이익을 넘어선 사고 전환이 필요합니다. 마시멜로 하나짜리 사고방식을 탈피해야 된다는 것이죠. 공감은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따라서 세대를 뛰어넘는데 세대 간 공감이 필요하다라고 저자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직 태어나지 않는 나의 아이들 혹은 그 아이들의 아이들의 삶까지 상상해 보는 것이죠. Long Path Lab이라고 합니다. 고손자의 얼굴을 상상해 보고 혹은 조상의 희생에 감사하고 광대한 우주 속 인간의 존재를 떠올리며 경외감을 느끼는데, 이 문장은 양자역학에서 일종의 얽힘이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전 우주에서 우리는 모두 다 얽힘으로 엮여 있다는 결과는 장기적인 사고와 깊은 공감력이 가능했다라고 합니다. 시스템 차원의 변화도 필수적인데 경찰을 훈련해서 공격이 아닌 보호 중심으로 이 개념을 바꾸니 타인의 고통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공감 기반 훈련이 통해서 이게 가능하게 됐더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학교에서도 무관용 원칙 대신에 공감 기반의 훈육을 통해서 벌보다는 이해와 회복에 초점을 맞추어야 한다. 하지만 요 개념은 이전에 부서지는 아이들에서 반대되는 이야기를 참고해야 될 필요는 친절히 보상받는 사회적인 시스템을 설계하는 것이죠. 협동을 장려하는 규범, 친절한 행동에 대한 사회적인 보상, 무책임이 아닌 공감의 책임을 시스템이 떠받치는 것입니다. 따라서 공감은 기질적으로 좋은 성격만이 아니라 가능한 선택, 스킬이 되어야 된다 라고 하면서 이 책을 마치고 있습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원페이지북.